나는 지금 국토종주를 하고 있다. 생리통에 쌩쌩 달리는 차량에 비까지 오고 정말 최악이었던 숙소까지. 다들 삼, 사일차에 고비가 온다는데 나는 오늘이 고비인 것 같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laughs> 오늘은 양평 쪽으로 걸어가려고 합니다. 근데 짐 챙길 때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제가 지금 생리를 합니다. 아, 근데 가끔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여자분들 중에 생리 중일 때도 여행을 하나요? 이런 게 되게 많았었는데 네, 합니다. 생리통이 심한 편은 아니긴 한데 어제 조금 무리해서 걸었더니 허리가 되게 아파요. 생리통 하시는 분들이 보통 배가 아픈 경우가 많고 두 번째로는 허리가 되게 아픈 경우가 많고 뭐 둘 다 아픈 경우도 있는데 저는 보통 허리가 많이 아픕니다. 어제 무리해가지고 걸은 게 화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물집을 터뜨렸어요. 소독을 한 다음에 물집을 터뜨렸습니다. 그리고 허벅지에 파스도 붙였어요.
저는 숙소에 나와서 이제 양평으로 갑니다. 양평. 아직도 허리가 너무 아프고 가방이 너무 무거워요. 아, 시외버스 터미널이다. 타고 싶다. 여기가 네이버가 도보라고 해서 알려준 곳이거든요. 근데 너무 위험해요. 지금 차들이 엄청 큰 게 계속 왔다 갔다 거리고 여길 걸어가야 합니다. 여긴 과연 인도가 맞을까요? 음. 치일 것 같아. 다른 길로 한번 빠져볼게요. 저긴 너무 위험한 것 같은데. 네, 한참 헤매다 여길로 올라가는 거였어요. 여기가 팔당댐이에요. 네, 힘듭니다. 저 좀 데려와 주세요, 저 좀. 아주 좋은 말들이 많이 있네. 당신은 인상의 주인공입니다. 짠. 국토종주. 이 팔당 연인길이라는 것도 있대요. 연인이 있으신 분들 함께 오시길 바랍니다. 저 대신 여러분들이 연인들과 함께 와주시죠. 여기 연인길이라 그런지 천천히 표시도 하트예요. 좀 마음에 안 드는데? <laughs> 이 꽃들 뭐야? 이게 뭐야? 아, 이게 신호등 표시구나. 횡단보도. 이렇게 자전거길. 생각보다 사람들 많이 없어요. 평일이라 그렇긴 한데 지나갈 때 한 번에 우르르르 지나가고 거의 없어요. 제가 자전거길로 선택한 장점은 차도가 아니어서 안전하다.
그거랑 시끄럽지 않아서 정말 순례길 같은 <laughs> 정말 고요한 시골을 느낄 수 있지만 단점은 같이 걷는 사람이 없다. 그래서 되게 외롭다. Oh my god. 근데 제가 지금 조금 현타 오는 게 뭐냐면 제가 오늘 양평을 가잖아요. 근데 양평까지 <laughs> 전철이 다닙니다. 경인중앙선. 아, 우리나라 교통이 참 잘 돼 있다는 걸 새삼 느끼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살다 살다 제가 터널을 다 걷습니다. 위험할까봐 이어폰은 뺐어요, 일단. 아, 너무 힘들어. 안 그래도 아까 허리 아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허리가 조금 아픕니다. 어이씨, 징그러워. 아, 방금 엄청 징그러운 거 봤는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지 않을게요. 여기 뭔가 사실 제가 약간 폐쇄공포증이 있어가지고 이런 데를 되게 무서워해요. <laughs> 지금 되게 정신병 올 것 같은데 참고 있습니다. 괜히 그냥 걸어가면 머리 아플 것 같아서 일부러 카메라만 쳐다보고 가고 있습니다. 아, 뭔가 숨가빠. <laughs> 지하, 지하수. 음, 무서워. 뛰고 싶다. 뛰고 싶은데 좀 무서워서 못 뛰겠어요. 아, 진짜 왜 이렇게 겁쟁이지? 얼른 빨리 터널을 빠져나가야겠습니다. 이게 좀 무서웠고 징그러워요. 으아, 숨가빠. 아, 너무 무서웠어요. 아, 난 진짜 안 맞는 것 같아. 이렇게 어두운 데 갔다 오면 기빨려요, 기빨려. 어, 여기도 예쁘다. 사실 아직 밥을 못 먹었죠, 제가. 근데 지금 허리가 너무 아파서 <clears throat> 밥 생각이 안 나요. 맛있겠다. 콩탕 백반.
드디어 보는 양평 가는 길. 저는, 저는 지금 양수대교를 걷고 있고요. 바로 앞에는 북한강이 있습니다. 순례길 가면은 막 한 이십에서 오십 킬로미터 정도 걷는다고 들었는데 삼십에서 오십 킬로미터는 진짜 신의 영역인 것 같아. 그리고 삼십 킬로미터까지는 걸을 수 있는데 오십 킬로미터는 누가 걷는 거야 진짜. 지금 근데 조금씩 비가 내리기 시작해가지고 얼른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비 와요. <laughs> 판초의 있었습니다. 음, 집에 가고 싶다.
사실 어제 그 음기 가득한 숙소에서 자고 난 뒤 다음 숙소가 너무 걱정이 됐다. 이번 숙소는 외관부터 심상치 않았고 국내에서 이만 원이라는 숙박 가격 때문에 더 긴장이 됐다. 나에겐 선택지가 많지 않았고 잠만 자면 된다는 생각으로 숙소에 도착했다.
그 이십 년 달력 맞지? 충격. 내일은 되게 빨리 숙소를 떠날 것 같네요. 되게 두께 싫게 생겼다. 정말 쓰기 싫게 생겼다. 어제 급했던 발은 어디 갔고 <laughs> 어, 물집 때문에 다 감아놨어요. 너무 아파요.
저는 방금 영상 업로드를 했습니다. 저는 유튜브를 하면서 제일 좋은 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댓글로 댓글 남겨주시는 게 저는 너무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게 너무 좋아서 제가 맨날 이렇게 댓글도 다 달아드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올린 이유는 여러분들의 댓글을 받기 위해서입니다. 정말 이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막 댓글은 힘이 됩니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저는 저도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유튜버들의 힘의 원동력은 댓글과 좋아요. <laughs> 저도 그거에 동감합니다. 여러분, 이거 완전 바닥 보세요. 진짜 이게 얼마 만에 보는 노랑장판이야. 기억도 안 나, 노랑장판. 아무튼 뭐 하루, 하루 잘 거니까 뭐. 새로운 친구가 생겼어요. 여기 새로운 친구 안녕. 그리고 원래 물집 잡혔던데 물집이 또 업데이트 됐습니다. 완 맨날 똑같은 자리에만 이렇게 놨더라고요. 여기도 약간 작게 났어.